경기 수원 월드컵 재단
신입사원 브이로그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laughs> 오월의 첫날이기 때문에 원래의 일을 <laughs> 가보겠습니다. 나오나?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수원 월드컵 경기장 관리재단 시설관리팀의 이제 조경직으로 새로 입사한 신입사원 송의지라고 합니다. <laughs> 어, 우선 이제 저는 경기장에서 주로 부지가 한 사십일만 제곱미터가 조금 넘는데, 어, 그 부지에 있는 전체적인 수목이라든지, 어, 그리고 좀 조경 시설물 같은 거를 관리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는 경기장에서 일한다고 하면 대체 어떤 종류의 일을 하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이번 기회에, 어, 제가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어떤 식으로 제 하루 일과가 구성되어 있는지를 좀 이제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laughs> 그래서 한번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 그 야장에 있는 수목 상태랑 그리고 좀 이제 실제 현황을 비교하면서 좀 체크해보는 작업을 하려고 나왔어요. 네. 어, 여기는 이제 보조구장인데 저희가 이제 인조구장 대관 업무로 이제 공간을 빌려드리는 작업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보조경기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경기에 필요한 잔디를 저렇게 예비포지로 보관하는 그런 작업을 하기도 해요. 되게 산책로처럼 수목도 많고 걸을 수 있는 공간이 진짜 많다는 게 좀 이제 장점인 것 같아요. 되게 많이 걸어 다녀서 살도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런 게 하루에 되게 많이 걸을 때는 진짜 거의 한 이만 이천 걸음? 그렇게 걸을 때도 있고, 막 무슨 <laughs> 친구들이 군대에서 행군하는 것처럼 걷냐고 그러기도 하고, 네, 그래서 항상 그렇게 이만 걸음 조금 안 되게씩 걸어 다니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는 저희 부지 안에 있는 관내도로인데, 어, 오늘은 여기 관내도로를 따라서 좀 수목 야장이랑 비교를 해보면서 업데이트된 구역 같은 게 없는지 이런 거 좀 살펴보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도면을 좀 출력을 해왔고요. 어, 한번 보면서 체크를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은 도면상에서 한 여기? 여기쯤에 있는데요. 어, 이거랑 저 앞에 있는 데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서 또 막 보시면 여기에는 이렇게 되게 막 많이 심겨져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계속 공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수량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거를 이제 계산을 하고 표시하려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이런 식으로 일단 저만 알아볼 수 있게 체크를 한 뒤에 어, 조금 이따 사무실에 가서는 캐드로 도면 작업을 할 거예요. 안녕. 안녕. 어머 이뻐. 하나. 안녕. 아, 여기는 강아지가 진짜 많아서 그게 진짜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으면 귀여운 강아지들이 엄청 많아요. 그만큼 약간 산책시키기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이제 그 직접 현장에서 책 도면이랑 같이 체크하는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나가지고 사무실로 복귀해서 방금 봤었던 거 좀 체크한 부분들을 도면으로 옮기는 작업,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하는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엄청 잘 되나 보다.
저는 지금 들어가자마자 다시 나와서 이번 현장 점검을 팀장님과 <laughs> 대리님과 함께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렇게 좀 모양을 다듬으면서 여기 바로 밑에 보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으니까 좀 이제 가지 같은 게 약간 떨어지거나 하면 이제 차량에 다른 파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발을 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괜찮다 하더라고.
여기는 약간 커피차처럼 쌍화차
싸다. 원래 그랬으니까 뭐.
만들어주셨어요.
훨씬 낫대 얼굴. 화질 좋아요?
<laughs> 저, 저도 아직 잘 작동법을 몰라서.
액션캠이에요?
<laughs> 아, 고프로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경기가 있는 날인데요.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어서 되게 평소보다 이제 관중분들도 많이 와 계시고 또 이제 행사도 되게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스카이박스인데 이렇게 전면 유리로 돼 있어서 보시면 음, 저는 지금 잔디밭에 가려고 밑으로 내려왔고요. 이제 좀 잔디밭 쪽은 한번 둘러본 것 같고 밖에 나가서 경기 전에 현장 점검 해볼게요. 아, 그리고 저는 이제 경기 날 이런 비표 같은 거랑 그다음에 이걸 차고 다녀요. 그래야 좀 보안이 이제 또 철저한 날이니까. <laughs> 어, 이제 약간 경기장 주변 돌아다니면서 좀 외부 조경에 특별한 문제 없는지 한번 좀 점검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푸드트럭들도 들어가 있고요. 약간 이 활기찬 분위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어린이날이어서 진짜 애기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 평소보다. 아, 근데 좀 한 바퀴 돌아봤는데 음, 별다른 이상은 없는 것 같고, 아, 근데 진짜 오월이라 그런지 진짜 너무 나들이 가고 싶은 날씨네요. 저는 이제 경기장 쪽은 좀 한 바퀴 둘러봤으니까 산책로 쪽으로 가서 더 뭐 보수할 것 같은 게 없는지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산책로고요.
음, 이렇게 부지 안에 그냥 산이 있어요, 산이. 이런 것도 사실 저희가 이제 관리해야 되는 영역 안에 포함돼 있어서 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 어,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부분적으로 파손되어 있으면 이용하시는 분들이 걸려서 넘어질 수 있으니까 좀 보수를 해볼게요. 어, 우선은 이제 돌 같은 걸로 넘어지지 않도록 좀 보수를 해보겠습니다. 끝!
오케이.
우선 이런 식으로 어, 걸려 넘어지지 않게 임시 조치는 했는데 어, 보수 공사를 좀 계획을 해서 이런 목교라던가 시설물들을 좀 전체적으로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경기가 끝나서 좀 이제 전반적으로 경기 이후에 시설물 점검을 이제 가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잔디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본부장님께서도 열심히 시설 점검을 하십니다.
그래도 잔디가 밀도가 좋아서 그래도 데미지가 적어요, 이번 경기는.
네. 오.
어, 여기 표시를 해놔야 되겠다. 이 세퍼프.
이렇게 이종 잔디가 들어와서 이런 것도 이제 관리를 계속 하고 있는데 잔디들은 다 켄터키 블루그래스고요. 저희 팀장님이랑 과장님도 지금 그라운드 잔디 상태를 점검 중이세요.
이거 몇 센치 깎은? 몇 미리 깎은 거야?
<laughs> 본부장님부터 사원까지 모두 다 열심히.
이거 몇 미리 깎은 거야?
이거요? 십육 밀리미터. 응?
전, 어, 십육 밀리미터야?
네.
십육 밀리미터가 가장 그 공차기에 적정한 그거지? 응.
십사 밀리미터에서 십육 밀리미터인데 십사 밀리미터는 너무 짧아갖고 관리하기에는 십육 밀리미터로.
어. 응, 십육 밀리미터? 그래도 그라운드 컨디션은 상당히 좋았다.
아, 되게, 되게 로봇 같으세요? <laughs> 예?
<laughs> 카메라 너무 의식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알았어? 하나, 하나 의식하고 지금 막
<laughs> 약간 이비에스 방송처럼.
지금 녹화 중이세요?
네.
네.
네. 이게 지금 좀 전반적으로 어, 오늘 경기 끝나고 나서도 상태가 좀 좋은 편이어서 이제 앞으로도 이제 삼성, 수원 삼성이 이제 에프에이컵 올라갔으니까 저희가 좀, 좀 더 이제 그라운드 관리에 만전을 <laughs> 가해서 <laughs> 말이 너무 어색한.
<laughs> 조금 더 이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관리를 해서 선수들이 더 좋은 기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조성하려고 합니다. <laughs> 엄청 폭신폭신해요. 자, 지금은 이렇게 잔디를 관리하는 차량이 물을 주고 있는데 여기 옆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팔천오백만 원짜리 오픈카인 이 잔디 차에 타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농약 주는 기계입니다.
농약, 농약, 농약을 주는 기계입니다. <laughs> 어, 시승감 되게 좋은데요?
그래요?
네.
다행이다.
근데 생각보다 느리네요.
네. 빨리 가려면 빨리 가는데 양량을 맞춰야 돼가지고.
네. 아. 으차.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일주일 동안 제 일상을 이렇게 촬영을 해보면서 신입사원으로서 제가 조경 직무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를 소개해드렸어요. 음, 이게 제가 유튜브 촬영을 <laughs> 처음 해보는 거라서 되게 어색한 부분도 많았고 좀 어, 어떻게 보면 설명하는 거 약간 아쉬웠던 부분들도 많았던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찍어봤고요. 또 이제 색다른 경험이어서 재밌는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음, 어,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 경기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다양한 업무들을 하면서 시민분들에게 좀 편하고 쾌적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수원 월드컵 경기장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저는 이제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를 타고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 자전거고요. 네. 회사에서 받은 복지 포인트로 샀어요. 가보겠습니다.